지금 학교 도-, 주차장에 도착했는데요. 지금 아침 아홉 시가 넘었는데 오늘 비가 와서 이렇게 깜깜해요. 세상에. 완전 우중충한 날씨.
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.
귀신꼴이야. <laughs> 서울 출장 다녀올게요. 지금 너무 일찍 도착해서 지금 한 시간 넘게 시간이 남았어요. 그래서 근처 스타벅스까지 한번 걸어가 볼까 생각 중인데 춥네요. <laughs> 새로운 동네 구경은 언제나 좋습니다. 왜 스벅을 가냐면 이 아침에 문 여는 카페가 없어요.
They can say it all sounds crazy. They can say, they can say I've lost my
지금 주차장으로 통하는 출입구를 잠그셔야 된대요, 이 학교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따뜻한 <laughs> 화장실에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입었고요. 이따가 수업할 때는 자켓을 벗고 할 거예요.
어릴 때 먹었던 게, 먹여줬던 게 습관이 됐나 봐요. 어머님이 주면 의심 없이 막 먹는 것 같아요.
응, 말이 없어.
음, 편안한가 봐.
그래도 조금 이상한 거 좀 뱉어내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오!
다녀올게요. 더 위켄드 음악과 함께하는 출장. 오늘 삼 일째예요. 유리창에 뭐가 묻었네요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일곱 시가 조금 안 됐어요. 오늘 어, 초등학교 장애 인식 개선 교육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도 출발해 볼게요. 아직 해가 안 떴어요. 무사히 도착했어요. 오늘 일 교시부터 수업이라서 좀 일찍 도착한 편입니다. 지금 화장실 가서 머리 묶고 입술 바르고 왔어요. 근데 티가 <laughs> 별로 안 나네요. 오늘 날씨가 진짜 추워요. 지금 영하, 영하권인 것 같아요.
좀이 와도 미니게임을 승리할 수 있는 거 보세요.
<gasps> 그러네. 음. 지금 영하 칠 도예요. <clears throat> 완전 추워요.
일 인 일 트레이.
<laughs> 음.
어, 여기 오니까 후끈후끈하다. 어, 아직 찍고 있어?
어, 괜찮아요.
어, 이게 뭐예요?
괜찮아. 나 유튜버잖아.
크림 이거 찍어서 먹. 어, 맞다, 맞다.
<laughs> 영상이에요.
영상으로.
네.
뭔가, 어, 사이렌 오더로 미리 주문하고 출발했는데 잘 주문이 안 들어갔나 봐요. 그래서 다시 잘 처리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열 시부터 이용할 수 있나 봐요. 문이 잠겨 있어요. 부천시의 자랑, 한국만화박물관입니다. 오늘 조금 메이크업에 신경 썼어요. 어때요? 좀 달라 보여요? 지금 대본을 보면서 수사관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, 어, 강사가 아니라 배우 모드인데요. 제가 잠깐 배우도 했었거든요. 음, 제가 용의자 역할이에요. 그래서 용의자가 되어서 지금 이 장소에서 이제 우리 수사관님들을 기다리고 있고, 조금 있다가 수사관님들이 오셔서 저를 신문할 거예요. 제가 이제 용의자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. 점심을 먹을 거예요. 미주라 통밀 샌드위치, 아, 통밀 도너츠. 대박, 세면대도 있어요. 밥을 맛있게 먹어서 이빨을 닦아보겠습니다. 지금 추워서.